뮤 시즌 12 두 번째 업데이트, 새로운 미니게임 보석 빙고가 추가되었습니다. 시즌 업데이트로 추가된 미니게임 보석 빙고는 좌측 상단의 이벤트 인벤토리 아이콘을 클릭하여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숫자가 아닌 6개의 보석을 이용하여 빙고를 만든다는 것 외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빙고 게임과 비슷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다른 미니게임과 마찬가지로 카드 묶음을 소지해야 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게임이 시작되면 화면 우측에 6가지의 보석이 4개씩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, 우선 빙고를 맞추기 전에 이 보석들을 클릭하여 빙고판에 배치를 해야 합니다. 배치하는 과정이 번거롭다면 자동 배치 버튼으로 한 번에 완료할 수도 있습니다. 모든 보석의 배치가 완료되면 자동으로 3개의 상자가 보이는 화면으로 이동되며 그 상자들 중 하나를 선택하면 상자 안에 있던 14개의 보석이 차례로 나옵니다. 빙고판에 배치된 보석들 중 상자에서 나온 보석과 동일한 보석들이 반짝이고 반짝이는 보석들 중 하나를 선택하면서 빙고를 맞춰 나가야 합니다. 참! 자동으로 선택된 빙고판 중앙에 뮤를 거쳐 빙고를 맞추면 보너스 점수를 얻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상자 안에 모든 보석을 사용하면 자동으로 결과 화면으로 이동하며 획득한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래모리 케이스를 통해 점수에 맞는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뮤 시즌 12 두 번째 업데이트 새로운 미니게임 보석 빙고였습니다. 더 자세한 업데이트 내용은 홈페이지 업데이트 이야기를 통해 확인해주세요.